안녕하세요. 실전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투자에 대해 알려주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차이나전기차 이 가격에 파세요. 적절한 매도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이나전기차 ETF가 오늘은 약 0.5% 하락, 거의 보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보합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거의 2%가량 상승을 했는데 이 차이나 전기차는 코스피가 다 떨어질 때는 계속 상승을 하고 코스피가 또 좀 오르니까 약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슈들을 먼저 보면 딱히 또 커다란 이슈는 없습니다. 홍콩 증시, 미국 증시 강세에 중국 정책 기대에 상승을 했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또 오르면 올랐다, 내리면 내렸다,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잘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전기차가 오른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이 중국 증시가 좋았기 때문입니다. 중국 증시가 상승 추세선을 잘 타고 올랐기 때문에 차이나전기차 ETF는 안에 차이나, 이 중국에 상장되어 있는 주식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코스피가 오늘 2% 오르면서 삼성전자도 오늘 약 1.88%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 스트림에서 삼성전자 단기 하락 추세선을 마감하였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의 다음 주봉은 양봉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실제로 반등을 하면서 양봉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가 이러한 부분, 방향성이 확정이 될 때는 얼마나 정확한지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제 제 스트리밍에서는 굉장히 많은 것들을 다루었기 때문에 어제 스트리밍을 안 보신 분들은 꼭 스트리밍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9층 후반에 물려있다. 25.5면 내 평단이다. 너무 멀다. 평균 28달러면 너무 멀다. TQQQ 평단 46에 물려있다. 평단 19에 물려있다. 평단 8만원이다. 자, 모두 다 물려있는 내용들입니다. 저의 영상들 댓글에 보면 아, 19층에 물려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평단 8만원인데 평단 75,000원인데 저 물려있는데 천재개미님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자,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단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일단 그 가격대에 샀다는 것 자체가 일단 공부를 절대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고, 물론 차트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매수와 매도를 할 때에는 항상 차트를 보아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꼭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저렇게 물려 계신 상태로 저한테 왔을 때는 대처 방법이 크게 없습니다. 손절을 하고 공부를 하던가, 아니면 추후에 기다렸다가 매수 타이밍이 오면 그때 물타기를 하던가. 근데 물타기 같은 경우에 자본, 보유 시드가 또 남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오를 때까지 상승 시간이 매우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매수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 리스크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차트, 그리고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그리고 언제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어느 비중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저의 모든 것을 멤버십에 담고 있습니다.
제발 공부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렵게 모아오신 돈, 큰 돈을 투자하는데 공부를 하지 않고 투자하는 것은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꼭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꼭 공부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이나전기차 ETF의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음봉이 뜨기는 했지만 아직까지 상승 추세선을 잘 유지하면서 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약 한 달 전부터, 두 달 전부터 그어놓았던 상승 추세선을 잘 유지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영상 주제처럼 적절한 매도 타이밍은 언제인가? 제가 계속 앞 영상들에서 밑에 하락 추세선, 상승 추세선을 하방 돌파하면 매도해야 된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언제 매도해야 될까요? 언제 익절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서 제가 이렇게 오늘 다시 영상으로 만들었고, 이 위에 상승 추세선을 또 너무 심하게 뚫으면 그때도 매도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 뚫는 것은 저는 조금 더 홀딩을 할 수 있다. 지금 추세적으로는 차이나 전기차는 계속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 하방에 있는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지만 않는다면 계속 홀딩을 할 수 있고, 매도는 이 하방 하락 추세선을 하방으로 돌파하면 그때는 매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주봉이 양봉일 가능성은 조금 희박해 보이긴 하지만 추세적으로는 계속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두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물려 계셔서 17,000원, 18,000원대 물려 계셔서 복구를 하신 분들은 시드를 좀 줄이는 것, 비중을 좀 줄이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나스닥이나 전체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만약에 풀 시드를 투자하게 된다면 나중에 또 대처가 어렵기 때문에 절반 정도 익절하는 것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면 차이나 전기차의 차트는 상승 추세선을 매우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 언제든지 익절을 준비해야 되고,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는 거의 다 회복하신 걸로 가격대가 2만원이 제일 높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회복했다. 그래도 평단이 플러스 정도는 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익절 준비, 그리고 현재로서는 천장 예측, 그러니까 얼마까지 오를 것이다 라는 것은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대충 이런 것은 저는 믿지 않습니다. 항상 근거가 필요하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을 때 얘기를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천장 예측은 불가능하다. 바닥과 천장은 항상 지나고 나서 알 수 있다 라고 저는 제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정확하게 천장을 모르기 때문에 상승 추세선을 유지만 한다면 계속해서 홀딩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홀딩 하시면 되고, 상승 추세선을 하방으로 빠지게 되면 손절, 익절을 한다. 그리고 저는 추세 추종 투자이기 때문에 상승 초기에 사서 그리고 하락 초기에 매도한다. 이게 저의 원칙이고, 저의 원칙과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